아, 이 사람 대답을 하네. 이 사람 뭐 상아탑 갈 거냔 말만 한 5번 물어본 것 같은데 내가. <gasps> 그래서 같이 가실래요? 물어봤을 때 대답 횟수 0회. 이 사람아, 둘 다 빼버린 것이 언제요? 언제 대답했는데 언제? 못 봤으니까 모르지. 아, 미치겠네 이 사람 진짜. 상하탑 가실 분 상하탑. 상하탑 갈 착한 딜러 하나, 서포터 하나 보심. 이관에 사람이 있다고 살려달라고?
아이.
내가 어떻게 살려줄 수가 없는데 그거는? 헤비 헤비. 일단 지금 가영님 이관문에 갇혀있대요.
어디요?
라카이서스.
라카이소스에서 갇혔대요?
<laughs> 현상금 5만 골 달면 와준이에요.
<laughs> 아이고 이를 어째.
저런.
가영님이 구조대가 필요한 거고 우리는
네, 저희는 뭐 그냥 네.
네, 저희는 그냥 1, 2, 3, 4군 뚫을 거라서.
10만 골까지 올릴 생각이 있다는데 저희 구조대 갈까요? 10만 골이면 한 사람당 33,300골인데.
10만 골 올린다고요? 오면은 10만 골을 준다.
네. 이게 구조대 갑시다. 1관문만 클리어 하실 분 라티엘. 내가 밑잔인데요, 님?
어? 뭐야?
<laughs> 제가 밑잔인데요?
이상한데?
아, 뭐야, 그것도 별거 없네.
<laughs> 아, 이상하네.
근데 사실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5만 골만 받는 건 어때요?
안 받아도 되겠네요 그냥.
가영님 들으셨죠? 당신의 양심에 모든 걸 맡기겠습니다. 10만 골 안 줘도 돼. 너무 힘들면. 오케이, 5만 골 입찰하신답니다.
진짜 뭐 설마 저희가 뭐 5만 골 이렇게 뺏겼습니까?
뺏을 거면 지가 탈탈 털어먹었어.
진짜 뺏을 거였으면은 저 가격으로 안 했어요. 온갖 짓을 다 했지.
딱 일단 이렇게 보석을 이렇게 봐. 님 지금 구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 구멸이 4개시네. 다 파세요.
열화가 좀 많으시네요. 성의가 없으신데 저거 하나 팔죠? 이러고 이제 골단 달라고 하고.
<laughs>
진짜 그 정도까지는 악질 아니에요.
어어어! 내 피! 내 피 안 돼! 내 피!
피 마시 뭐
<laughs> 피 먹으러 가다 죽었어.
<laughs> 내가.
오, 야.
어?
어? Hi? <laughs> 저분도 걸렸는데요? 뒤에서. <laughs> 나 무력 어떻게 했노?
<laughs>
무력 어떻게 했어?
아씨, 너무 아파. 왜 점프 안 하고 저거 하냐? 이번에 밑잔 양보해드리겠습니다. 네, 1관문 제가 밑잔 먹었으니까 2관문은 양보해드릴게요.
<laughs> 야,
투사? 장난 아니야? 네가 그러고도 씨, 건술 1620이냐 이 쓰레기 같은 놈아? 아휴.
자크라세요.
이번 잔열 뺏어갑니다.
오케이, 기대할게요.
오케이. 근데 확실히 엘릭서 40 찍으니까 딜 수치가 달라지던데?
근데 앞자리가 다 달라지니까.
네, 영수증이 아예 달라지더라고.
제가 원하는 거 드는 거지 뭐. 타겟 다운으로 다 볼 수도 있어? 생각해보니까. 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건슬 취급 봐.
그냥 거의 그냥 그 망원경이라니까.
<laughs> 아, 예, 워로드 약간 하위 버전이네. 샷건은 회폭이고.
퀴리퀴리.
빠따에 갈렸는데요, 저요?
<laughs> 그 파쇄가 있는데 들어가서 딜을 했다고? 그 강심장인데 저 정도면? 컷!
이거 정정을 해야 되나? 누크를 한 번당 10,000골드 추가로 정정을 해야 되나 이거?
어, 그러면 일단은 6만 골이고 이제 라자라면서 누우면 리트니까 한 번 누울 때마다 만골 만골 만골.
<laughs>
골드가 복사가 된다고? <laughs>
내라.
그러니까 뭐야?
뭐야?
4번 어디 갔어?
<laughs> 여기 나와, 나와, 거기 나와, 거기 나와.
어,
와, 쟤 패턴 봐라. 악랄하다, 악랄해.
저 방금 전에 저거 맞았으면 낙사였음.
정금.
뜸무.
일어나자마자 너 이상한 거 쓰기만 해봐.
야!
오! 혹시 이렇게 말하는 대로 이게, 아, 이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이거 죽었으면은. 와, 레전드네.
와, 진짜 방금 진짜 놀랬어. 이거는 회사 안 써도 되겠다.
후, 다행이다.
헛! 나 왜 투사임?
정읍도 번. 그러면 정읍은 제가 100원짜리 콩고름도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.
아, 챙겨가세요. <laughs> 콩고름은 대체 무슨 고름이죠?
좋아요.
콩꼬물 아닌가요?
콩고물도 제가 많이 먹는. 잘 빨아갑니다.
<laughs> 잘 빨아갑니다.
속마음이 나와버렸네. 안 주시면 됐었는데. 아.
<laughs>